안녕하세요. 이번에 분리해 볼 제품은 싸이벡스 카시트입니다. 우선 이 카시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로 눕혀주시면 위에 상체 부분이 이렇게 쉽게 분리가 되거든요. 그래야지 분리하시기가 편해요. 이렇게 분리를 하시고 여기 뒤쪽 보시면 똑딱이가 있어요. 이 똑딱이를 이렇게 빼주시고 여기 아래쪽 여기도 똑딱이가 있거든요. 여기 똑딱이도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면 쉽게 빠져요. 그리고 여기 모양 틈새, 이 틈새를 살짝 벌려주시면 여기도 똑딱이 빼주시고 틈새 모양대로 잡아당겨 주시면 쉽게 빠져요. 이렇게 방향 그대로 살살 모양대로만 빼주시면 쉽게 분해가 됩니다. 아래쪽은 분리가 됐고요. 이 상체 같은 경우는 위로 쭉 당겨주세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 여기 보시면 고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살짝 잡아당겨 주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쉽게 빠져요. 여기 틈새에 고정이 되어 있는 거라서 그냥 쉽게 이렇게 여기 반대쪽도 모양 그대로만 살살 빼주시면 너무너무 쉽게 분리가 되죠. 여기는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데 그냥 똑딱이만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위에 헤드는 여기 부분에 똑딱이가 있어요. 여기 부분도 살짝 잡아당겨 주시면 너무너무 쉽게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짠! 너무 간단하죠? 이제 깨끗하게 세탁이 됐으니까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조립하실 때는 젓가락이나 일자 드라이버가 있어야 돼요. 우선 아래쪽부터 여기 먼저 확인하세요. 여기 똑딱이가 있고 여기도 똑딱이, 똑딱이. 이 모양에 맞춰서 먼저 끼워 주셔야 되는데 이 틈새 여기에다 먼저 끼워 주셔야 돼요. 이쪽부터 최대한 끼워 주시고 여기 아래쪽 여기가 처음 끼울 때가 조금 어려워요.
이게 옷 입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딱 맞는 옷을 입히다 보니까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렇게 손으로 넣으셔도 잘 끼워지긴 하는데, 그리고 여기에 맞춰가지고 끼우신 다음에 똑딱이 체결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안쪽 여기도, 여기 보시면 여기 틈 있죠? 여기다가 맞춰서 넣어주시면 돼요. 천천히 한 군데씩 하시면 되거든요. 이 틈에 넣는 것 때문에 좀 조립하실 때 시간이 걸리세요, 그건. 근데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어렵진 않거든요. 우선 이만큼 하시고 반대쪽 여기를 먼저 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딱 채워주시고, 그리고 여기도 안쪽 틈새 넣어주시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잡아당겨주시고 여기 보시면 똑딱이 여기를 끼워주세요. 똑딱이 끼워주시고 틈새에 맞춰서 꽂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한번 꼼꼼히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여기 마무리로 여기 똑딱이도 채워주셔야 돼요. 그러면 아랫부분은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은 상체. 이거는 그냥 꽂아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틈새에 끼워주셔야 돼가지고 먼저 모양을 잡아주시고, 보시면 여기 끝부분, 이 부분이 여기에 고정이 돼야 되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모양을 잡아주시고 꽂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틈새. 그리고 이것도 마지막 부분은 꽂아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벗기는 거는 이게 엄청 간단하고 쉬운데 다시 꽂는 거는 틈새에 맞춰서 끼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려요. 근데 다른 분리하고 조립하는 것보다 쉽긴 해요. 여기도 뒤에 껴주시고 그냥 틈새에 넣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쉽게 여기는 설치가 됐고, 헤드 같은 경우는 여기 똑딱이 있거든요. 이거 보시고 이것도 틈새에 넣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틈새 모양에 맞춰서 넣어주고 반대쪽도 모양에 맞춰서 넣어주시고 똑딱이. 그리고 여기 이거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고정해서 똑딱이 채워주시고 아주 간단하게 설치가 돼요.
아주 간단하게 완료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꽂고 눌러주시고 세워주시면 아주 쉽게 완성이 됐습니다.